간은 전혀 문제 없는데 자살하시는 분이 몇 분 계셨는데
음, 간이식 받은 분도 우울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 간은 기증하고 났더니 다들 관심이 없어.
간이식 이후에 완전 다른 사람이 되었다, 섬망 때문에.
헛소리하고 욕을 할 때도 있고 때리기도 하고 손을 묶어놔야지 이게 사고가 안 나거든요. 여러 간, 간들에 대해 간드러지게 알려드리는 간들간들입니다.
간들간들.
간이식 직후에 생기는 섬망이 무엇입니까?
섬망이라는 거는 정상으로 보면은 주의력이 떨어지고 의식 수준의 변화가 오고 전체 우리 정신 기능이 좀 떨어져요. 술에 취한 몽롱한 상태 같은, 그러면서 뭐 엉뚱한 얘기도 하시고 뭐 사람 못 알아보기도 하고 장소가 어딘지도 구분 못하기도 하고 과격한 행동을 하실 수도 있고, 이게 이제 섬망의 하나의 증상이에요. 섬망의 원인은 몸의 어떤 상태가 나빠져서 그로 인해서 뇌가 기능을 잘 못하는 거예요. 갑자기 뇌 기능이 떨어졌을 때 혼비한 상태가 되는 거죠. 또 하나 원인은 약물이에요. 진통제를 갑자기 많이 드셔도 그럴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약물이나 몸의 상태에 의해서 뇌가 일시적으로 기능을 못하게 될 때가 이제 섬망이 오는 거예요. 간 이식은 굉장히 큰 우리 몸의 변화를 일으키잖아요. 면역 반응도 많이 일어나고 그 변화가 우리 이제 혈액의 어떤 변화가 반영이 되고 그게 이제 뇌로도 변화가 되죠. 그럼 뇌 기능이 변화되면서 섬망 상태가 오는 거죠. 그래서 이식한 후에는 섬망이 잘 발생하죠.
주로 저희가 이제 섬망을 보는 게 이식 직후에는 중환자실에서 며칠 있는데 그때 잘 생기거든요.
네.
환자분들이 막 헛소리하고 뭐 여기가 어딘지 모르고 뭐 우리 간호사나 의료진들한테 욕을 할 때도 있고 막 때리기도 하고 주사 바늘 같은 게 있는데 그걸 뽑아버리든지 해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빠지기도 하고, 그래서 섬망이 오면은 손을 묶어놔야지 이게 사고가 안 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보호자들은 더 안타깝고 이런 일이 되는데 섬망을 조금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지 될까요?
네.
섬망의 원인이 있지 않습니까? 신체적인 상태 또는 약물, 원인을 교정할 수 있다면 이게 가장 근본적인 치료가 되겠죠. 하지만 원인을 해결할 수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섬망의 증상을 또 조절해주는 요즘에 그런 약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약물을 잘 쓰게 되면 증상을 좀 조절을 할 수 있죠.
약물 치료 외에 저희가 중환자실에 격리실에 이제 티비나 이런 게 설치가 돼 있거든요.
네, 네.
평소에 익숙했던 뭐 가족 사진, 가족 동영상, 본인 활동 이런 거를 틀어주면 도움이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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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섬망이 조금 이제 아주 심하지 않을 때는 그런 것들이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사실 중환자실의 환경이라는 게 굉장히 인공적인 환경이에요. 스물네 시간 불이 켜져 있어요. 모니터 소리도 들리고 안정을 취하기 어려운 환경이에요. 밤에도 편안히 안정을 취할 수 없는 환경이고 낮에도 몸 활동을 못해요. 그 환경이 안 좋은 상황인데 가족이 오면은 가족을 어렴풋이 알아보시면서 좀 차분해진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
네.
익숙한 가족이나 또 어르신들도 회진하실 때 조금 친근하게 해주고 손도 잡아주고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아마 이전에 섬망이 많이 발생해서 그거를 좀 도움을 드리고자 티비를 설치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저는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다만 너무 심할 때는 그게 도움이 안 돼서 그럴 때는 빨리 약을 해서 좀 진정시켜드리고 뭐 그 두 가지를 같이 잘 균형 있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가족들이 볼 때 간이식 이후에 완전 다른 사람이 되었다, 섬망 때문에. 이게 완전히 몸 상태가 회복된 이후에 이식 전의 성격으로 돌아갈 수 있는지가 궁금하거든요.
네네. 원칙적으로 섬망은 뇌 기능이 떨어져서 이제 생긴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되게 급성으로 발생하고 원인이 없어지면 다시 회복이 돼요. 우리가 술에 취해서 나타난 모습이 이 사람의 정말 진정한 이 사람의 모습이냐? 아니잖아요. 섬망 상태의 모습이 이 사람의 진짜 모습이다? 그건 아닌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그냥 의미를 두실 건 없어요.
네.
후유증은 없다는 거네요.
그 원칙적으로 그래요. 간이식 후에 섬망은 아마 대부분 회복되고 나중에 되면 다 대부분 원래대로 돌아가실 것 같아요.
병동으로 올라오면 다 좋아져요. 가족들하고 같이 있으면 바로 그날부터 좋아지거든요.
네. 네, 네.
어, 우리 이제 독자분들 다 이식 환자들이신데 말씀해 주시고 싶은 거 있으면.
네. 네, 네. 두 가지만 추가를 드릴게요. 기증해 주시는 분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간 기증을 받을 때까지는 받는 분이나 주변 분들이 기증해 주신 분에 관심을 많이 가져요. 어려운 결정했다, 감사하다, 고맙다 그러는데 이식 끝나고 나면 관심이 싹 사라져요.
네.
그러면은 간은 기증하고 났다면 그 다음에 다들 관심이 없어. 기증해 주신 분은 약간 서운한 마음이 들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끝난 다음에도 이 그분에 대해서 약간 염두에 두시면 좋겠다.
네.
이걸 또 하나 말씀드리고, 또 하나는 우울증이에요. 술 문제나 이런 거 어떤 분들도 이식한 후에 우울증은 누구나 올 수 있거든요. 우울증은 우리나라 이십 명 중에 한 명 정도는 언젠간 한 번쯤은 좀 심각한 정도의 우울증을 앓을 수 있는 그런 흔한 병이에요. 근데 몸의 건강이 안 좋은 분들은 우울증이 좀 더 잘 생겨요. 간 이식 받은 분도 우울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 우울증이 생기면 특징이 뭐냐 하면은 다 귀찮아져요, 만사가. 그래서 병원에 가는 것 귀찮아져서 병원에 자꾸 빠뜨리게 되거나 날짜를 조금 미룬다든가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고, 자꾸 깜빡깜빡해요. 집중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약을 제때 못 먹거나 놓치는 경우가 또 생기게 돼요. 그러니까 이식 받은 분들은 특히 약을 정확히 챙겨 드셔야 되잖아요. 그리고 외래 정확히 오셔야 되는데 우울증이 좀 심해지면은 그게 잘 안 돼요. 우울증이 생기면서 외래도 안 오고 약도 잘 안 드시고 이제 간이나 뭐가 나빠져서 그때서 응급실에 와서. 근데 우울증은 우리가 치료하면 정말 금방 좋아지는 병이에요. 그건 쉽게 해결할 수 있는데 그거를 놓쳐서 다시 또 간이 나빠져서 상황이 안 좋아지는 경우가 가끔 보게 돼요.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그건 우리 이식을 받으신 분들이나 가족분들 또 우리 의료진 모두가 좀 더 관심을 가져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오늘 아주 너무 말씀 감사합니다. 저희도 연구에서 공여자 공여한 이후에 장기적으로 간은 전혀 문제 없는데 이게 되게 자살하시는 분이 몇 분 계셨는데 이식 후에 무관심 그런 거는 관련이 있을 것 같아서 공여자에 대한 배려도 굉장히 필요하네요.
네. 네.
공여자하고 받으신 분하고 같이 진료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저는 무조건 공여자 먼저 진료를 하고 공여자를 안 치고 수혜자는 서 계시라 그러고 공여자 우선, 이분이 너무 좋은 일 하셨으니까 이제 뭐 그런 배려를 좀 하는데, 지속적인 그런 공여자에 대한 encourage와 잘했다라고 칭찬해주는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네요.
네. 네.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식 환자들의 정신적인 부분, 특히 이제 알코올성 간경변과 섬망에 대해서 주로 말씀해 주신 우리 서울대병원 정신건강의학과 함봉진 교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구, 구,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까 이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 이거?
아, 네, 그때만 이렇게 해주시면.
아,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하면 돼요.
네. 간들 간들입니다.
간들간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성형외과 김병준 교수님을 모시고 상처 치유 어떻게 하면 좋을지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